예, 어제 밤에 이 등검은 말벌 잡아다가 영하 1도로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냉동실에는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 넣을 수가 없어서 지금 냉장실에다가 영하 1도로 해서 넣어놨습니다. 벌을. 어떤가 보겠습니다. 요즘 부셔가지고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안에 좀 빼내고. 와, 이거 보세요. 벌들이 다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영하 1도에도. 지금 이 테이프를 제가 어제 이렇게 칼로 다 찢어놨었습니다. 한기가 좀 들어가라고. 근데 뭐 까딱 없습니다. 지금 다시 다른 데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이거를. 벌이 너무 많아 가지고 어우, 생생하게 살아 있습니다. 지금. 이 보세요.